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BMW의 프리미엄 세단, 바로 2026년형 BMW 5 시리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BMW 5 시리즈는 오랜 시간 동안 중형 럭셔리 세단 시장을 이끌어온 모델로 성능과 편안함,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제공해왔습니다. 이번 2026년형 모델은 과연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지금부터 그 모든 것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BMW 5 시리즈는 외관부터 상당한 변화가 느껴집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더욱 얇아진 LED 헤드램프와 수직적인 라인으로 강조된 kidney 그릴이 인상적이며 전체적인 인상은 이전 모델보다 훨씬 더 공격적이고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특히 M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할 경우 범퍼 디자인이 더욱 과감해지며 공기역학적 요소도 강화되어 퍼포먼스 향상에 기여합니다. 측면 라인은 전형적인 BMW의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보다 유연하고 공기저항을 줄이는 형태로 다듬어졌습니다. 후면부 역시 새로운 디자인의 테일램프와 함께 보다 입체적인 형태로 재구성되어 전반적으로 차량이 더욱 넓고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BMW가 추구하는 디지털화와 럭셔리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지를 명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곡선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입니다. 운전석과 중앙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의 유리 판넬로 연결되어 있으며 BMW의 최신 iDrive 9 시스템이 탑재되어 직관적이고 빠른 조작이 가능합니다. 운전석에 앉아보면 디지털 계기판은 고해상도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양한 주행 정보와 내비게이션, assistance 기능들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음성 명령과 제스처 컨트롤도 더욱 향상되어 손을 떼지 않고도 주요 기능을 조작할 수 있게 되었고 무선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항상 최신 소프트웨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더욱 편안한 설계로 개선되었으며 옵션으로 제공되는 마사지 기능과 통풍, 열선 기능이 모두 적용되어 있어 장거리 운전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이전 모델보다 소폭 증가하여 무릎 공간과 헤드룸이 여유로워졌고 가족 단위로 차량을 사용하는 분들에게도 만족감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powertrain도 주목할 만합니다. 2026년형 BMW 5 시리즈는 가솔린, 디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순수 전기 모델인 i5까지 다양한 라인업을 갖추고 있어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특히 BMW i5는 최고 출력 601마력을 발휘하는 M60 xDrive 모델을 포함하며 0에서 100km/h 가속 시간이 단 3.8초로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BMW 특유의 다이내믹한 드라이빙 감각을 제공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100km 이상의 전기 주행거리를 확보하고 있으며 완충 시 일상적인 통근을 전기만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회생제동 시스템도 보다 정교하게 다듬어져 주행 중 에너지 회수가 효율적으로 이뤄집니다. 서스펜션과 쇄시 기술 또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Adaptive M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에 따라 실시간으로 감쇄력을 조절하며 스포츠 주행 시 안정적인 코너링을 가능하게 합니다. BMW의 정밀한 스티어링 감각과 함께 드라이버는 언제나 도로 위에서 차량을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안전 기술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은 이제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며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은 이제 손을 완전히 떼고 일정 시간 동안 주행을 유지할 수 있는 수준으로 진화했습니다. AI 기반의 운전자 주시 시스템은 졸음 운전이나 부주의한 상태를 감지해 경고음을 발생시키며 필요시 차량을 안전하게 정차시킬 수 있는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BMW는 지속가능한 이동성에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새로운 5 시리즈에는 친환경 소재가 더 많이 사용되었고 인테리어 트림에는 재활용 소재와 비동물성 가죽 옵션도 제공됩니다. 이는 친환경 트렌드를 반영한 동시에 프리미엄 브랜드로서의 책임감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또한 BMW 디지털 키 플러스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만 있으면 차량의 잠금 해제, 시동, 공유까지 가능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에게 일시적으로 디지털 키를 전송할 수 있어 차량 이용의 유연성을 높였습니다. 이 모든 기능은 최신 보안 프로토콜을 통해 안전하게 보호되며 BMW Connected Drive 앱을 통해 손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바워즈 앤드 윌킨즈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시스템이 옵션으로 제공되며 총 36개의 스피커가 차량 곳곳에 배치되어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옵션은 꼭 고려해볼 만한 요소입니다. 가격대는 아직 전 세계 시장별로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기본 모델은 약 7천만 원대부터 시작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전기 모델은 사양에 따라 9천만 원에서 1억 2천만 원 사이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추가 옵션에 따라 최종 가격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BMW 5 시리즈는 단순히 디자인과 성능만을 강화한 것이 아니라 디지털화, 지속 가능성, 그리고 안전성을 종합적으로 향상시킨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BMW의 주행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해 미래형 세단으로서의 면모를 갖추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프리미엄 중형 세단을 고려하고 있다면 이번 2026년형 5 시리즈는 정말 강력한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 전기차와 내연기관차 사이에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도 이 차량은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하므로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자동차 소식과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